지금 보이는 곳은 지붕에서 가장 높고 중심이 되는 마루인데 이 마루를 용마루라고 칭합니다. 지붕의 옆면을 흘러내리는 마루를 내림마루라고 해요. 지금 보는 곳은 추녀마루인데요. 추녀 위를 기와로 덮은 부분을 추녀마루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처마예요. 지붕이 벽보다 더 넓게 내민 부분을 말하는데요. 해나 비를 가려주기 때문에 처마 아래에 생기는 공간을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보는 곳은 서까래라고 해요. 용마루와 도리를 가로지르며 연결하는 긴 나무를 말하는데요. 이 수많은 서까래가 보이시나요? 이러한 그 서까래들이 모여서 지붕에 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이곳이 기둥인데요. 이 기둥 위로 쭉 연결을 하는 나무가 있죠. 요 나무로 서까래를 받치는 역할을 하는데 바로 이것을 도리라고 해요.